자, 두 번째 큰 카테고리인 흥분파 전도 자, 과정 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도 차단이라고 하는 거는 정상적으로 부교감 신경계가 너무 강하게 자, 어, 자극을 받게 되면 역시 방실결절에서 전도 장애가, 전도 차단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허혈이라든지 섬유화, 외상 등에 의해서도 물리적인 전도 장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전도 장애가 일어난 세포를 만나게 되면 이 전기적인 흥분파의 방향은 한쪽 또는 양쪽 방향에 대해서 모두 차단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수 전도계 차단 전도, 전도 차단이 일어나게 되면 차단 부위보다 먼 쪽에 있는 곳에서는 딴 곳 박동 조율기에 대한 overdrive suppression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딴 곳 박동 조율기에 의해서 이탈 박동 혹은 이탈 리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뭐 어느 정도 좀 괜찮다고 할 수 있는데, 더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런 reentry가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그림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심실근 세포에는 예, 이런 예, 전도 회로들이 수없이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상적인 리듬이 이렇게 내려가고 양쪽으로 나누어지고 가다가 다시 합쳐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탈분극파 서로 충돌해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죠. 예, 여기서는 없어지고 예, 이쪽으로 전도되고 이쪽으로 전도되고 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허혈이라든지 물리적 손상에 의해서 이런 회로 중에 어떤 한 부분에 문제가 생겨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 가지 경우를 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과정, 굉장히 전도를 느리게 하는 상황이라고 만약 가정을 하게 된다 그러면, 자, 이렇게 내려왔던 리듬이 이렇게 이쪽에 내려온 리듬은 굉장히 느리게 내려오기 때문에 이쪽에서 내려온 리듬에 의해서 양쪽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느리게 통과한 이놈이 다시 이쪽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가게 됩니다. 왜? 이 부분들은 이제 재분극이 다 끝나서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다시 이렇게도 갈 수 있겠죠. 그럼 또 여기서 천천히 갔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 과정이 수없이 반복이 되겠죠. 이 근처에 있는 심실근 세포는 끊임없이 흥분파를 받게 되는 거죠. 계속 되돌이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reentry 메커니즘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나만 생겼을 때는 그나마 괜찮지만요. 심장 전체에 손상을 입게 되면 그게 바로 심근경색에서 생기는 소위 말해서 Ventricular fibrillation, 예, 심실세동을 만드는 이제 메커니즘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흥분파가 균일하게 전파되지 못하고 이미 탈분극 후 재분극이라는 조직의 일부를 반복적으로 다시 흥분시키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reentry 메커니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로가 똑같지 않아야 되고 어느 한쪽은 불응기가 길거나 한쪽은 전도를 시키고 한쪽은 전도시키지 않는 이런 상태들이 존재를 해야만 이런 reentry 메커니즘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혈이 일어나는 조직은 흥분될 수 없는 부위와 부분적으로 흥분된 부위가 막 서로 섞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reentry 메커니즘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수십 개 혹은 수백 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reentry 서킷이 한번 만들어져서 작동을 하게 되면 이제 심각한 부정맥을 초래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reentry 메커니즘은 비교적 명확하게 예, 예, 설명이 될 수 있는 기전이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